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저희 수인당 천무가 뭐 하나 조금 알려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. 작년에 이렇게 저 스티커 부적 이렇게 제가 해가지고 모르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뭐 무료로 드린 것도 아니고 뭐 나쁘게 색안경을 끼시고 본 분들은 뭐 아이고 뭘 팔아먹으려고 별짓을 다 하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, 또 이거를 하고 나서 뭐 잘 됐다는 그런 연락도 받고 이걸 지니고 다니면서 정말 좋은 일이 많이 생겼다. 특히 애기 생겼다는 분들이 많이 생겼어요. 그분들을 봤을 때 정말 저도 뭐 다른 악플들 그게 한 번에 사라질 만큼 정말 좋았거든요. 이제 요번에는 다른 걸 조금을 준비를 해봤는데, 뭐 이거 역시도 그때 그 부적처럼 뭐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고, 또 정말 이런 걸 기다렸다는 듯이 이런 거를 또 준비해 가지고 올 을사년에 좋게 또 넘어가고 이런 게 있는데, 이번에는 이제 제가 소장을 하는 거 뭐 들고 다닌다는 것보다는 조금은 붙일 수 있는 제가 이제 그림을 조금 들고 왔습니다. 그 그림은 제가 네 가지의 그림을 가지고 왔는데, 건강에 대한 그림과 그 다음에 장사 영업에 대한 그림, 그리고 자녀들 시험에 있어서의 그런 합격 운기 그림, 그리고 이제 항상 금전이 새어나간다거나 집안에 돈만 모아놨다면 금전이 새어나가고 새어나가고 이는 금전부라든지 이런 걸 했는데, 부적 구매하는 것처럼 스토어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 그게 이제 구매 방법이라든지 그 종류가 다 나와 있는데, 제가 오늘 이 하나는 이제 장사 영업부, 장사가 안 되는 사람들 이 그림을 가지고 왔는데요. 이 그림입니다. 이 액자에 이는 그림. 제가 이제 이는 액자는 뭐 인터넷이라든지 여러 군데 이렇게 많이 돌아다닙니다. 여러 종류의 그림이 돌아가지만은 제가 이 그림을 선택했을 때는 제 나름대로 신중을 기하고 또 뭔가의 영적인 기운을 발휘해서 제가 이 그림을 선택한 거고, 이제 이게 장사 영업부입니다. 이 보시면 이제 이거를 카운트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액자를 걸어 두시고, 또 요 뒷면에 보시면 제가 이게 대한 또 부적을 직접 써가지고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장사 가게 카운트 위에 뒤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아마 장사가 안 되는 게 정말 장사가 잘 될 수도 있을 거예요. 이거 붙이고 나서 장사가 안 됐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. 예, 제가 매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것처럼 이제 건강, 집안에 이렇게 연세가 그렇게 많지가 않으신데 집안에 뭐 자꾸 아픈 사람이 있다든지 이런 거는 이제 집안에 거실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 놓으시면 되고, 또 자녀가 뭐 수능이라든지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뭐 공기업 뭐 시험 뭐 오만 무슨 시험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제 또 이는 다른 그림이 있습니다. 부적을 붙인. 그건 이제 자녀 방에다가 이렇게 붙이시고, 그리고 이제 돈이 벌어도 벌어도 자꾸 돈이 샌다. 금전부는 이제 안방에다가, 안방 침대 위에다가 이렇게 딱 걸어놓고 하면 뒤에 부적을 써서 이렇게 있습니다.
이거는 조금은 할까 말까 생각을 조금을 많이 망설였어요. 저 사람 이제는 돈독이 올라왔고 그림까지 팔아쳐먹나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. 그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정말 제가 물론 이걸 팔므로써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10원도 이익이 없다는 말은 못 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거 하나하나 부적을 쓰고 또 기도를 드리면서 한 거에 대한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얼마든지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너무 색안경 끼시고 보시지 마시고 오히려 크게 굿으라고 뭐라고 큰 돈 나가는 것보다 이렇게 조금 하시는 게 저는 조금 더 낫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색안경 끼지 마시고 편안하게 그냥 보시고 정말 한번 믿거나 말거나 구매 한번 해보실 의향이 있으시면 플레이스토어에다가 구매를 하시고, 또 제 구독자분들이 나이가 연세가 많으시다 보니 인터넷 스토어 이렇게 구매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제 이렇게 예약 문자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구매하고 싶다, 어떤 그림을 구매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제가 거기에 대한 안내 절차를 직접 해주는 분한테 연결을 시켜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마 이렇게만 하면 잘 될 거라고 저는 보입니다. 이상입니다.